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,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. 익숙한 음악 소리 가득한 거리, 하얀 거품처럼 내려와서 소복히 쌓인 눈, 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, 날 위해 준비해둔 것 같아. 너무 아름다워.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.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. 내 맘을 다 알아봐. 하늘에서도 세상 가득히 눈이 와.
일 번 동작, 발은 오른쪽으로 이동 동작 한 번, 반대쪽에 grapevine 스텝 한 번. 자, 손 하나, 둘, 어깨 아래 one, two, three, four. 오른쪽 이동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된 상태로 왼발 정지 잡고 정지 잡고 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잡아서 네 번 오른쪽으로 돌면서 한 번, 두 번 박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른쪽으로 하나, 둘에 박수, 반대쪽에 일곱, 여덟. 자, 일 번의 앞동작 하면 오른쪽 grapevine 어깨 놓고 반대 어깨 놓고 scissors 두 번, 세 번, 네 번 오른쪽 왼쪽 잡고 잡고 돌아서 박수, 돌아서 박수. 일 번의 뒤에 오른쪽 한 번, 두 번 박수, 한 번, 두 번 박수 하고 오른발 차면서 쏘기.
쏘기, 옆 사람 안마 쏘기 된 상태에서 다리 벌려서 하, 양손 하나, 둘, 셋, X 머리 N 정지 네 박자 뛰어서 오른발 왼발 네 번. 자, 일 번의 뒷동작 오른쪽 하나 둘에 박수, 하나 둘에 박수, 쏘고 쏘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에 잡고 놓고 X 머리 정지 네 번 뛰어서 scissors 네 번. 자, 일 번 동작 빠르게 합니다. 오른쪽으로 one, two, three, and five, six, seven, eight, up and 두 번, up and 두 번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잡아서 돌았다가 박수, 돌았다가 박수, 하나 둘 박수, 하나 둘 박수, 쏘기 쏘기 옆에 쏘기 셋, 넷, 위에 X, N 다섯 여섯 정지 네 번 뛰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이 번 동작. 자, 이렇게 모인 상태에서 양, 옆 사람 손잡고 knee up and kick and 두 번, kick and 세 번, kick and 네 번까지 차고 오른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오른발 차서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자, 이 번 동작 다시 잡아서 knee up and kick and 두 번 차고 세 번 차고 네 번 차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삼 번 동작. 다리 벌려서 bounce 하면서 하나, 옆, 아래, 옆, up, down 두 번. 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hopping 두 번, 세 번, 네 번. 삼 번 동작 다시 양쪽 하나, 둘, 셋, 넷, 위, 아래 두 번, 오른쪽, 왼쪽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 상태에서 뛰면서 양손 반짝반짝 하면서 뛰어서 한 번, 두 번, 네 번 뛰고 옆 사람 박수 동작 네 번 하고 오른발 앞에 놓고 one, two, 반대 놓고 one, two. 다시 한 번 더. 자, 반짝반짝 하면서 옆 사람 쳐다보기, 옆 사람 쳐다보고 박수 네 번, 오른발에 one, 쿵, 왼발에 one, 쿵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자기 자리 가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양손에 잡아서 오른발 얼굴 가렸다가 왼손 뻗기. 그 다음은 옆에, 옆에, 안에 하트, 옆 사람 쳐다보고 하트 날리기. 삼 번 동작이야. 다리 벌려서 하나, 둘, 셋, 넷, up down, up down, hopping, hopping, 세 번, 네 번, 반짝반짝 네 번, 옆 사람 쳐다보고 오른발에 one, 쿵, 왼발에 후 하나 둘 셋 넷 양손 잡아서 오른발 놓고 왼발 밀어서 반대쪽 셋 넷 다섯 여섯 올려 하나 둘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사 번 동작. 자, 오른쪽 쳐다보고 손 비비면서 엉덩이 방향 상관없이 아무 때나 흔들기. 오른쪽 한 번, 두 번, 네 번, 반대쪽에 네 번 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grapevine 양손 잡아서 가슴 왼쪽에서 어깨 두 번 밀기. 요 상태에서 오른발 맘보 어깨 왼발을 웃어서 자, scissors 하면서 옆 사람 찌르고 그리고 하트 동작 날리기. 사 번 동작 다시 앞에 한 번, 두 번, 네 번 반대쪽에 네 번 오른쪽 grapevine 어깨 밀어서 맘보에 셋, 넷 입술 웃고 셋, 넷 하나, 둘, 셋, 넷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사 번의 뒷동작 오른쪽으로 one, two, three, four 잡았다가 양손 이 상태에서 걸으면서 하나, 둘에 셋, 넷 오른발 왼발 왼손 다섯, 여섯, 일곱 오른발에 오른손 다시 오른쪽으로 사 번의 뒷동작 오른쪽 왼쪽 양손 잡아서 자, 오른쪽으로 돌면서 양손 꽃손 만들어서 하나, 둘에 셋, 넷 왼쪽으로 돌면서 다섯, 여섯, 일곱 오른발에 오른쪽. 자, 이 상태에서 뛰면서 뛰고 뛰고 두 번 박수 동작 두 번 하나, 둘, 셋, 넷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그럼 사 번 동작 연결 오른쪽 골반 네 번 반대쪽 네 번 오른쪽에 잡아서 어깨 두 번 어깨 밀어서 웃는 모습 네 박자 옆 사람 찌르고 하트 셋, 넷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 양손 잡아서 돌았다가 잡고 돌았다가 잡고 뛰고 뛰고 두 번 박수 네 번 kick and 두 번, 세 번, 네 번 동작 걸어서 one, two 슬라이더 정지 반대 two, two 슬라이더 정지 요 상태에서 하나, 둘에 턴하고 네 박자 뛰기. 자, 오 번 동작 다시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 one, two, three, four 뛰어서 네 번.